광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시험 받을 때 어디로 가서 시험 받아요? 광야로 나와서 시험 받아요. 예수님이. 그렇죠? 왜 하필 광야에 나와 시험 받죠? <laughs> 광야에 나와서 시험 받아요. 왜냐하면 시험 받고, 여러분, 예수님이 시험 받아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없어졌습니다. 예수님 시험 받아서 이겼죠. 예수님이 광야에 나와가지고 시험 받았어요. 마태복음 4장하고 누가복음 4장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세 가지 시험을 받았어요. 그 세 가지 시험이 어떤 시험이에요? 세 가지로 말하면 먹음직, 보암직, 탐스럽게 하는 시험을 받았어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세 가지를 시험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 시험 세 가지를 받았는데 예수님은 이겼어요, 졌어요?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데 누가 데리고 가요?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데 누가 데리고 가? <laughs> 성령님에 의하여 이끌려서 시험을 받으러 가요. 왜 성령님은 끌고서 먼저 그냥 광야로 데리고 가서 시험 받게 하죠? 거기서 시험을 받고 이 광야에서 시험이 끝나야 자기의 하나님의 사역이 시작이 돼요. 그 전까지는 인간이란 말이에요. 인간이니까 활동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시험이 끝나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어요. 특별히 광야의 시험이 끝나자마자 활동하던 그 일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귀신 쫓아내는 겁니다. 왜 귀신을 쫓아내는 건가요? 귀신이 악령이에요. 사탄, 악령, 마귀, 그죠? 그러니까 이 악한 영을 어떻게 쫓아낼 수 있어요? 예수님이 만약에 광야에서 시험에 이기지 못하면 인간처럼 죄인으로 왔기 때문에요. 인간의 모습으로 귀신을 쫓아내게 되는데 그럼 못 쫓아낸다고. 시험을 이겨놔야, 선악과 문제가 끝나야 선악과 문제를 끝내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예수님의 그 공생애 처음 시작에는 광야에서 시험을 받게 돼 있던 거예요. 그게 선악과의 시험이에요. 이 첫 번째 아담이라고 하는 첫 번째 아담은 여기에 있잖아요. 첫 번째 아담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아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마지막 아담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 아담. 그러면 여기서 이 아담을 위해서 두 번째 아담이 여기서 시험을 당한단 말이에요. 둘째 아담이. 둘째 아담이 시험을 당하는데 여기 아담은 선악과를 먹었단 말이에요. 선악과 먹은 걸 해결해야 부활의 아담이 돼서 다른 귀신들을 쫓아낼 수 있죠. 악한 영들을. 그러니까 악한 영들을 쫓아낼 수 있는 건 시험이 끝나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들이 왜 악령에게 자꾸 지배를 당하고 자기의 생각들이 왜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느냐 하면 자꾸 악령이 들어와서 그런 거예요. 선악과를 자꾸 잡아 잡수셔서 그래요. 그러니까 선악과를 먹은 사람들이라 그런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걸 갖다 이겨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그걸 이겨냈으니까 악령이 막 이렇게 어떻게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서. 그래서 예수님이 지나가기만 해도 악령은 막 벌벌 떨고 소리 지르고 나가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시험을 세 가지 시험을 이겼잖아요. 선악과 시험을. 그래서 이기고 나니까 악령을 쫓아낼 수 있는 거고, 그런 사역을 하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거죠. 그게 완성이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선악과의 죄를 여기서 지잖아요. 선악과 죄를 지면 선악과는 세 가지 범죄란 말이에요. 이게 죄란 말이에요. 이게 죄. 그러니까 선악과 죄를 졌어요. 그럼 이 선악과의 죄가 여기에 와가지고 사망을 해야 돼. 그러니까 죄는 어떻게 돼? 죄는, 선악과 죄는 사망이 오거든요. 죄의 값은 사망이거든. 그래서 사망을 해야 돼, 누군가가. 그래서 죽는 거예요. 광야에서 세 가지 시험을 이기고 난 다음에도 예수님이 왜 꼭 죽어야 되느냐? 죄의 값을 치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죄를 짓는 것은 다 이겼어. 광야에서 세 가지 시험을 이겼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겼기 때문에 그건 끝났어요. 세 가지 죄도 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만 의지하면 시험에 안 들 수 있냐면 예수님만 의지하면 시험에 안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아, 나 시험 들었어요. 뭐, 나 상처받았어요. 뭐, 이거 다 헛소리입니다. 예수 의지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예수 안 믿어서 그런 거야. 예수를 믿으면 시험은 없어지는 거죠. 없어야 되는 거고, 예수님이 이기셨으니까 그 예수님을 의지하니까, 그러니까 시험이 없어져야 정상인 거죠. 상처 입을 필요도 없죠. 왜냐면 시험을 다 이기신 예수님이니까. 그렇죠? 그건 이미 끝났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그걸 끝내놓고서 3년 반 동안 일하시다가 3년 반 만에 돌아가신단 말이에요. 그건 이제 다니엘서 9장에 예언되어 있기 때문에 3년 반 동안 일을 하게 돼 있었어요. 그 일을 하고 그리고 달려 돌아가신다고요. 왜냐하면 죄의 값이, 죄는 다 끝났지만 죄의 값을 치른다. 그게 사망이란 말이에요. 죽음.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선악과 세계의 죄도 다 없어졌죠. 예수님이 이겼기 때문에 선악과 세계의 죄 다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나 상처받았어요, 나 시험 들었어요, 이런 사람들은 다 가짜라겠습니다. 그건 다 지가 그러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어떻게 죽었죠. 죽었으니까 그것도 없어졌어요. 사망도 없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예수만 믿잖아요. 그러면은 죄도 없어질 뿐만 아니라 사망, 죽음도 우리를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이미 죽음도 끝났잖아요. 그게 여기에서 끝난 거예요. 선악과가 죽고 생명나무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한 나무만 있어야 되는 거거든. 불뱀과 놋뱀이 이런 그런 뜻이에요. 요한복음 3장에 얘기하는 예수님이 내가 장대 위에 들려야 하리라 그랬잖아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분명히 불뱀 달아놓으라 했거든. 이 민수기 21장에 보면 불뱀 달아놓으라고 했는데 거기다 놋뱀을 달아놨어요. 그러면 불뱀하고 놋뱀하고 같이 둘이 엮어가지고 이렇게 달아놨을까? 생각해 보시라고. 하나만 달아놨을 거 아니냐 이거야. 불뱀을 달아놓든지 아니면 놋뱀을 달아놓든지 둘 중에 하나만 달아놔야지. 맞죠? 근데 왜 불뱀을 달아놓으라고 했는데 왜 놋뱀을 달아놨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선악과 나무를 너희가 먹었잖아. 그럼 선악과 나무하고 생명나무 두 개 같이 있는 게 아니야. 이 선악과 나무를 예수가 죽었으니까 이거 끝냈지. 그러면 생명나무 요거만 남은 거야. 그래서 생명나무를 다루는 거라 이 말이야. 요 두 개가 같은 거니까. 그래서 선악과 나무하고 생명나무가 같은 거란 말이에요. 이걸 두 개로 설명하는 거라. 이걸 불뱀과 놋뱀으로 설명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구름기둥과 불기둥도 말이에요. 두 개예요, 하나예요? 하나예요. 불기둥과 구름기둥 두 개가 아니고 하나라고. 따로따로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예, 구름기둥이 아침에 이렇게 쫙 가요. 예? 그럼 따라가, 이렇게 따라가. 그러다 이제 좀 어둑어둑해지고 이제 밤이 딱 돼. 그러면 그 구름기둥이 불기둥으로 변해버려. 그러면 이제 불기둥 이제 따뜻하게 이제 거기 이제 딱 멈춰 있어. 그러다가 또 아침이 되면 또 구름기둥으로 바뀌어 이게. 그래서 구름기둥이 또 가. 그러면 또 따라가요. 따라가고 또 딱 멈춰. 그럼 딱 멈춰야 돼. 왜냐면 광야는 끝도 없어. 동서남북이 없어. 자기 안내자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자기들의 안내자예요. 예, 그러니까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두 개야. 근데 그게 하나야. 그게 하나라고. 그러면은 구름기둥 안에 불기둥이 있는 거예요. 불기둥 안에 구름기둥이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생각 안 해보셨죠? 안 해보셨나? 구름기둥 하나라며. 하나니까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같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어떻게, 구름기둥 안에 불기둥이 있어요? 불기둥 안에 구름기둥이 있겠어요? <laughs> 구름기둥 안에 불기둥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또 원리예요. 그 원리. 왜 그러냐면 생각해봐요. 구름기둥 안에 불기둥 이렇게 있다고 해봐요. 불기둥. 구름기둥 안에 불기둥이 있어요. 왜 이렇게 얘기하는 거냐면 이 구름기둥이요. 이 구름기둥이 여러분 무지개 알죠? 무지개. 이게 무지개, 물이란 말이에요. 물.
무지개는 왜 생기죠? 물이 이렇게 쫙 수증기로 퍼지면 어때요? 빛이 그 안에 탁 들어가 있죠? 그래서 그 빛이 들어가 있는 그게 탁 이제 불처럼 이렇게 보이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불처럼 이렇게 보이는 그것이 색깔로 나타나 가지고 무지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 안에 이렇게 물층 안에 불이 빛이 있는 거예요. 빛이. 물 안에 빛이. 이걸 무지개라 그래. 무지개. 이거 언약이에요. 그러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도 언약이고요. 언약이고 이것이 언약의 무지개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같은 거라요. 그러니까 구름 기둥 안에 불 기둥, 물 안에 빛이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무지개가 있는 거예요. 다 두 개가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하나로 돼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물과 뭘로 거듭난다 그래요? 물과 뭘로 거듭난다 그래? <laughs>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그래. 그럼 여기서 물은 물이요, 어? 성령은 성령이로다 이렇게 되죠. 물은 물이요, 성령은 성령이로다. 그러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그러잖아요. 그랬더니 니고데모가 요한복음 3장에 뭐라 그래요? 그럼 내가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나와야 됩니까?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라고 본 거예요? 엄마 뱃속이라고 본 거예요. 엄마 뱃속에 뭐 들어있어요? <laughs> 물 들어있어요. 엄마 뱃속에 물 들어있다고. 그러니까 애기 나오고 난 다음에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애기를 이게 속에 품으면 이게 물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 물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물 안에 애기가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성경의 원리가 딱딱 들어갈까? 그죠? 그러니까 엄마 뱃속 안에 애기 있죠. 맞죠? 그죠? 예, 그걸 잉태했다 그래. 엄마 뱃속 안에 잉태했다. 그래서 엄마 뱃속이라고 하는 걸 자궁이라 그래. 이걸 자궁. 이거 하나님의 자궁이에요. 하나님의 자궁 안에 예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궁 안에 예수가 창조되는 걸 천지창조라고 그래요. 그래서 천지창조가 여기 있는 게 예수고요. 그 다음에 이게 광야를 끝나고 나면 어떻게? 부활한 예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궁 안에 사실 우리가 창조, 온 우주는, 온 우주와 나는 같은 거고, 나는 하늘과 땅이고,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자궁 안에 창조가 되었단 말이야. 그럼 내가 이대로 그냥 끝내? 안 돼. 광야 지나서 내가 부활한 예수로 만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말씀이 돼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여기 물로서 구원받는다 그래요. 물과 성령으로 구원받는다 그래. 물과 성령으로 구원받는다 그러지. 그래서 예수님을 니고데모가 몰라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니고데모가 진짜 바보 같아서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나와야 됩니까? 라고 하는 그 엄마 뱃속이 내가 알기로는, 내가 만약에 니고데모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알기로는 그렇게 율법을 알고 있는 니고데모가 그런 엉뚱한 얘기를 할 리가 없어요. 그 엄마 뱃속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그 자궁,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자궁이라고 하는 베레시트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1장 1절을 왜 모르겠습니까? 니고데모가 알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베레시트 안에서 이 세상이 창조되었는데 다시 그러면 그 안으로 들어갔다 나와야 됩니까? 라는, 어머니 뱃속에 내가 들어갔다 나와야 됩니까? 라고 얘기하는 건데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그래요? 땅에서 난 것은 육체로 난 것은 육체고 땅에서 난 건 땅이고 하늘에서 난 것은 하늘에서 온 것이다. 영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육체로 난 거고 이거는 영으로 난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육체 안에 뭐가 들어있다? 영이 들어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해? 예수님이 말씀이 뭘로 왔다? 육신으로 왔다 이렇게 말하잖아. 자, 이해가 되겠어요? 말씀이 육신으로 왔다. 그러면 육신 안에, 예수님이라는 육신 안에 뭐가 들어있어? 말씀이라는 성령이 들어있다는 거지. 그래서 예수님이 유일하게 예수님이 다닐 때는 예수님이 성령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만난 사람만 구원받는 거야. 지금은요, 예수가 부활했으니까 그 성령이 우리 각자에게 다 내려왔죠. 그래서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성령이 내려와서 그 말씀을 또 전달하게 되고 전달하게 되고 그 성령을 전달하고 전달하고 하는 거지. 근데 예수님 때는 안 그래요. 예수님 때는 말씀이 육신으로 왔기 때문에 육신을 입고 그 껍질이라는 육신을 입고 그 안에 말씀이 들어와서 나왔기 때문에요. 그 말씀이라는 예수님이 이 육신을 입어가지고 나온 거란 말이에요. 이 우주 안에 탁 들어오신 거죠. 원래 우주 밖에 있는 수면 위에 계신 분인데, 그죠? 수면 위에 계신 분이 수면 안쪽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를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왔다. 이렇게.